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여기 서울 마포의 그 월드컵 경기장 옆에 있는 그 하늘공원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옛날에 어, 난지도 그 쓰레기 하치장이었죠. 근데 지금은 음, 이 하늘공원을 쭉 둘러보시면요, 서울 이 한강을 조망하는데 아주 자리가 좋습니다. 오늘이 구름이 껴서 그런데 음, 특별히 이 그 일몰 때, 그 한강을 넘어서 해가 질 때 아주 장관입니다. 예. 네, 오늘 제가 여기 온 것은 음, 예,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을 새로 맞이했잖아요. 예, 송구영신하는 어, 그런 음, 마음, 그러니까 새해를 맞이하는 그 마음으로 그 새해는 어떤 음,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 어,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예, 묵은 해가 가고 또 새해가 오는 이런 그 역사가 이어지는 이런 음, 그 때에 아, 크리스찬으로서 또 특히 목사로서 어떤 역사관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어, 하던 차에 이렇게 왔습니다. 음, 송구영신이라고 하는 말은요, 어, 그 묵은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제 말들 하는데, 원래는 그 나라의 관리를, 어, 있던 관리를 보내고 어, 새로운 관리, 그러니까 구관을 보내고 신관을 맞이하다는 음, 의미가 송구영신입니다. 자, 그러면 나라의 관리가 바뀌면, 더 나아가서 왕이 바뀌면 세상이 어떻게 됩니까? 에, 새로운 세상이 되죠. 그래서 이 송구영신, 이 건화신년의 때가 되면 사람들은 에, 그 바다나 높은 산에서 그 떠오르는 해를 보고 이제 새해를 소망하죠. 예. 그러면서 새해는 어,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고, 예, 새로운 인생을 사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서로 어, 덕담하고 또 축복하고 그렇게 인사를 나눕니다.
근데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이 바뀌어서 새로운 세상인가? 꼭 세상이 바뀌면 새로운 세상이 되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 그런 거지만 일반적으로. 그런데 사람이 바뀌면 예, 그 사람에게는 새로운 세상이 되는 것이죠. 음. 결국 아무리 송구영신을 하고 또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해도 그 사람이 그 사람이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세상이 바뀌어서 또 관리, 관리가 새로 바뀌는 이 타의에 의한 음, 것이 아니고 결국 새로운 세상이란 자기 하기 나름이다. 음, 뭐 운명론적 음, 그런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예, 사람이 안 바뀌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음. 어, 이렇게 한 해가 어, 이렇게 바뀌면서 역사를 저는 생각하면서 어, 금년 한 해를 어떻게 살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역사관을 하고 있습니까? 음, 기독교인이면 당연히 성경적 역사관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기독교인은 하나님이 역사를 섭리하시고 주관하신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은 성경적이든 아니든 세상적이든 역사를 바라볼 때에 그 기독교인의 성경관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역사를 살핀다는 것은 결국 성경의 역사가 어떻게 기록되어 왔는지를 이제 살펴야 하는 것이지요. 이 말은 곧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을 세상의 논리로 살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지요. 자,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인은 어떤 성경관을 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음, 특별히 기독교인이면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섭리하시고 주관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하셨겠죠? 예, 어떤 말씀일까요? 예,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밧모섬의 사도 요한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나는 시작과 끝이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알파와 오메가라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이 그 끝을 이루신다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성경의 역사 그리고 세상을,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의 관점으로 살피는 것이 기독교인의 역사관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여러분, 음, 장로교는 말이에요. 이 칼뱅의 예정론을 신봉합니다. 그렇죠. 뭘 예정하셨나요? 저는 장로교 목사예요. 그런데 언젠가 칼뱅 사상이 성경과 맞지 않다는 걸 어, 제가 알게 되고, 특별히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칼뱅의 예정 사상은 성경과 전혀 맞지 않다. 어, 일반적으로 알려진 예정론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을 예정하시고 또 구원하겠다라고 작정하지 않으신 사람들은 구원의 예정이 안 됐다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그렇다면 성경의 역사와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역사는 음, 공의롭지 못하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자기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전적으로 부모에 의해서 태어났고 그 부모는 그 부모에 의해서 태어났는데, 태어나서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 영원 전에 예정됐다고 하는 그 예정론대로라면 태어나기 전에 이미 구원받을 사람, 구원받지 못할 사람으로 예정되었다면 하나님이 공의롭습니까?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는데 그런 하나님이 사랑이신가요? 음, 결국 예정론의 문제가 어, 어디에서 어, 이렇게 문제가 되느냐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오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즉 세상의 모든 죄를 당신의 몸에 정하시고 십자가에 지시면, 지셔서 희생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뭐라고 하신, 하냐면 성경이 하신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확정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이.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한테는 있고, 어, 구원받은 사람으로 어, 예정된 사람이 있고, 만약에 유기해서, 즉 구원하기로 작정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사랑인가요? 아니죠. 이 세상의 죄를 대신하셔서 희생되셨다는 말도 말이 안 맞는 겁니다. 그리고 장차 심판이 있다 그랬어요. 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음, 멸망의 길을 가고 또 생명의 길을 간다. 예, 누가? 이 세상 사람들이지만 특별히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예, 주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뭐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많은 어, 권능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이들에게 나는 너희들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언제 그러신다 그랬어요? 예, 그날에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하실 때. 자, 그럼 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지시고 십자가에 희생되셨다면, 그러면 구원받기로 예정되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그건 뭡니까? 처음부터 심판받기로 예정됐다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어느 누구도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어떤 누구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작정에 의해서 구원받기로 예정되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 멸망되기로 작정하셨다. 그렇게 예정된 게 맞습니까? 예, 아닙니다. 자, 무슨 말씀을 제가 하느냐면요. 하나님의 역사, 성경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고 예정하신 그 역사를 어, 아브라함으로 조성하신 이스라엘로 이어오셨잖아요. 그 이스라엘 역사가 에, 바로 성경의 역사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세워진 교회가 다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의 그 역사를 이어가는 게 아닙니까? 그 일을 예정하시고 계시하신 음, 그 말씀을 선지자들로 기록하고 사도들로 말씀하신 게 성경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 역사를 살피고 또 이 세상의 역사를 살필 때에 곧 성경관적 역사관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계시하신 그 일을 어떻게 처음 시작하셔서 어떻게 그 끝을 이루시는지, 즉 하나님의 시작과 끝, 처음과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를 어떤 관점으로 살피느냐가 성경적 역사관입니다.
제가 예정론을 먼저 얘기를 꺼냈는데요. 어, 성경에서 말하는 예정을, 예정에 대한 말씀을 잘 설명하고 기록하신 말씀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가 바로 이 하나님의 예정에 대한 말씀인데요. 어, 이렇게 말씀됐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베소서 구 절에, 에베소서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예. 예, 그러니까 영원 전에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곧 이 세상의 역사로 나타나고, 예, 하나님이 계시하시고 예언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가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역사, 섭리이고 주관인 것입니다. 자, 이 일을 그러면 누구로 하시느냐? 음, 십 절에서 십이 절 이렇게 말씀됐네요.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에베소서 일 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이하인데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여기서 우리가 어, 누굽니까? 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각 사람. 음, 예, 근데 각 사람을 이럴 때는 너희죠. 아니, 너, 너가 되겠네요. 근데 우, 사도 바울이 여기서 성령이 하신 말씀으로 편지한 이 우리는 조금 전에 삼 장 구 절 이하서, 이하서 본 것처럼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에베소서에 말씀하는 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를 지칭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뜻의 비밀을, 예, 아까 삼 장 구 절에서는 하나님 속에 영원 전부터 하나님 속에 감췄던 비밀의 경륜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그러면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모든, 그리고 십일 절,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예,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여기서 기업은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교회를 이룬다, 즉 하나님 속에 감췄던 이 비밀의 경륜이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때가 찬 경륜으로 이제 나타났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인자로 오셔서 사도들로 세우신 그 어, 때를 말씀하는 거거든요. 과연 교회를 이루는 말인지 말씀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에베소서 오 장에 가보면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자, 이십 절 이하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고, 어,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친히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 사랑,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자, 그러면서 예, 에베소서 오 장 예, 삼십일 절 이하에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여러분, 에베소서의 예정은 창세전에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로 세워지는 교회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원전에 비밀의 경륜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리스도로 하시려고 하신 그 일이 뭐냐? 예, 그 일을 계시하시고 그 일을 예언하시고 계시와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섭리하시고 주관하신 일이 곧 이 세상의 역사이고 성경의 역사이지 않습니까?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에베소서의 영원전에 하나님 속에 감췄던 비밀의 경륜이라 하셨는데, 이 비밀의 경륜을 어떻게 이루실 것인가, 즉 하나님께서 역사를 어떻게 시작하셔서 어떻게 끝을 이루실지를 밝히신 말씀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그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이 바로 이 세상의 인류예요. 그죠? 이제 여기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을 하셔야 하는 필요가 생긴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하셔야지 마귀를 심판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로 이제 세상을 구원하실 것을 이제 밝히시는데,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밖으로 내보내시고, 어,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하와를 미혹해서 결국 이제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 아담을 뱀이 넘어뜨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 뱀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예, 하고입니다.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되게 하고 되게 하리니 할 것이요 할 것이니라. 네, 이 말씀을 이루는 것이 뭐예요? 바로 역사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 섭리, 즉 이 세상이 어떤 역사로 어, 시작돼서 진행된다는 것입니까? 네, 바로 뱀과 여자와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네, 이렇게 계시되고 어, 하나님께서 역사를 계시하신 대로 섭리하시는 것입니다. 당연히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음, 바로 이 교회를 예정하신 교회 머리이신 에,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 영원 속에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을 밝히신 말씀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고, 성경에서는 이런 용어가 없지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은 곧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의 역사는 결국 여자의 후손을 낳는 여자, 누굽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예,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스라엘과 야곱으로 이스라엘을 조성하시고 그 이스라엘을 이 세상을 계시하는 애굽에서 선지자인 모세로 예, 이끌어내셔가지고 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 거룩한 민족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곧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역사의 기록이거든요. 음. 그러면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를 살필 때 이런 관점으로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의 관점으로 살펴야지 이스라엘의 죄가 뭔지 이제 드러나는 거예요.